아이를 갖자며 경도와 함께 집으로 향하던 지우의 모습. 그러니까 최종화 마지막 장면 이후의 상황으로 시작되는데요. 침대에 나란히 누워있는 두 사람의 모습이 보이죠. 지우가 경도의 팔을 끌어당겨 머리에 베며 얘기합니다. 역시 떠나지 않길 잘했지? 너 떠났으면 나랑 이렇게 좋은 시간들도 못 보냈잖아. 나도 네가 없었을 거라 생각하면 지금 생각해도 너무 지옥 같아. 경도가 미소 짓더니 지우의 이마에 입을 맞춥니다. 맞아. 처음엔 내가 널 잡았고 마지막엔 너가 날 잡았네. 비행기표가 조금 아깝긴 하지만 뭐 괜찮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지우가 경도를 노려보죠. 너 지금 나보다 그깟 비행기표 값이 아깝다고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다 물러준다고 했잖아. 네가 안 받는다며. 경도가 웃으며 대답합니다. 돈 몇 푼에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꽤 비싸긴 했거든. 그리고 장난이잖아, 장난. 뭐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 화를 내냐? 결론적으로 안 가고 네 옆에 있었잖아. 지금까지. 그럼 됐지 않아? 지우가 싱긋 웃어 보입니다. 그건 맞아. 사실 그래서 요 며칠 너무 좋아, 경도야. 나랑 같이 있다 보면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느껴지지 않아? 경도가 지우의 머리카락을 쓸어 넘겨주며 말합니다. 나도 마찬가지일걸? 매일 네가 좋아 죽겠다는 눈빛으로 바라보잖아. 내가. 지우가 고개를 돌리며 말합니다. 그렇게 느끼한 멘트를 기대한 건 아니야. 방금 조금 올라올 뻔했어. 경도가 눈을 가늘게 뜨며 바라보죠. 그렇게 말하겠다 이거지? 됐어. 800에는 무슨 저리가! 떨어지라고 나한테서. 지우가 경도를 더욱 꽉 끌어안습니다. 싫어. 완전 싫어. 나는 이렇게 평생 너한테 껌딱지처럼 붙어있을 거야. 이제는 너 절대로 안 놓아줄 거야. 너도 나 놓지 마. 알겠어? 경도가 웃으며 지우의 머리를 쓰다듬죠. 지우가 그런 경도를 올려다보는데요. 근데 너 닮은 아이도 좋지만 나는 나를 닮은 딸도 괜찮을 것 같거든? 이미 너는 나를 감당해봤잖아? 그럼 나 같은 내 딸도 케어할 수 있는 아빠가 되겠네? 경도가 손을 내저으며 말합니다. 서지우 같은 딸? 진짜 생각만 해도 속이 안 좋아져. 키우면서 얼마나 힘들까? 키우면서 내 속을 얼마나 긁어놓을까? 널 닮아서 예쁜 건 두말할 필요 없겠지만 잘 키워낼 자신이 없어, 지우야. 지우가 입술을 삐죽 내밀며 말합니다. 완전 속상한 멘트네. 이경도. 나는 너 닮은 아들이라면 하루 뽀뽀 100만 번인데 조금 섭섭하려고 하네. 그러니까 안 되겠어. 너가 너무 괘씸하기 때문에 둘은 낳아야겠어. 나를 닮은 딸 하나랑 너 닮은 아들 하나. 어때? 이 정도면 너무 좋지 않아? 경도가 당황스럽다는 표정을 짓는데요. 너 하나만 낳아도 지금 늦었다 그러지 않았어? 둘까지 낳으려면 회사 생활 제대로 하기 힘들 텐데. 지우가 씩 웃습니다. 그래도 나는 둘을 낳고 싶은데.
상상해봐, 경도야. 우리 둘을 닮은 딸아들이 각각 있다고 말이야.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나는 아들이랑 놀고 너는 딸이랑 놀고. 경도가 소리칩니다. 왜 나는 딸인데? 아니, 딸이 너무 좋지만 서지우 같은 딸을 왜 내가 놀아줘야 하는 건데? 딸 낳으면 무조건 너가 도와줘야 돼. 지우가 몸을 돌려 엎드려 누워 턱을 괴는데요. 그러면 말이지, 아주 좋은 생각이 들었는데 아주 쌍둥이를 낳으면 되지 않을까? 지금도 늦었으니까 둘을 한 번에 낳아버리는 거야. 경도가 경악하는 표정을 하죠. 너 나 몰래 술 마셨어? 갑자기 무슨 쌍둥이야. 쌍둥이가 낳고 싶으면 낳을 수 있는 그런 거야? 아주 욕심쟁이구만. 지우가 깔깔 웃으며 말합니다. 그만큼 좋다는 거지, 임마. 근데 진짜 너무 기대돼. 우리 사이에 아이가 태어나면 얼마나 이쁠까? 우리 경도를 닮은 아이라면 너무 예쁠 거야. 너만큼 사랑할 거야. 내가 경도가 지우를 보며 미소 짓습니다. 맞아. 아이가 태어나도 나는 너가 1순위야, 서지우. 지우도 경도를 보며 미소 짓죠. 이제 넘어가야 하지 않아? 어머니 아버지가 기다리실 것 같은데? 씻고 넘어가자, 이제. 경도가 지우를 끌어안습니다. 싫은데? 나 조금만 더 이러고 있다가 가고 싶은데? 너는 나보다 우리 엄마 아빠를 더 좋아하냐? 진짜 이상하다니까. 서지우는... 지우가 경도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너만큼 좋은 거야. 너 없을 때 내가 얼마나 자주 놀러 간 줄 알아? 그러니 얼마나 정이 들었겠냐? 경도가 지우를 보며 미소 짓습니다. 잠시 후 세탁소로 들어가는 지우와 경도의 모습으로 이어집니다. 지우가 소파에 기대앉으며 말하죠. 진짜 여긴 너무 편하다니까? 어머니, 나 그냥 경도랑 결혼해도 여기서 자주 쉴래요. 남숙이 웃으며 말합니다. 나는 너무 좋지, 지우야. 우리 며느리 얼굴 매일 볼 수 있는데 안 좋겠어? 매일 와서 같이 일도 돕고 밥도 먹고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경도가 소리칩니다. 회사 일 바쁜 애를 데리고 무슨. 그리고 아빠가 일 도와주잖아, 엄마. 그리고 너는 왜 오자마자 거기 누워버리는 건데? 진짜 여기가 집인 줄 안다니까, 쟤는? 지우가 싱긋 웃어 보입니다. 맞아, 경도야. 나는 너희 가족이랑 이 세탁소가 너무 좋아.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애 가질 거예요. 남숙과 경도가 깜짝 놀라는데요. 장갑을 벗고 다가오는 남숙이죠. 뭐야? 애 생겼니 너네? 아직 식도 안 올렸는데 애부터 생겼어? 아니지. 너희 나이도 있으니까 좋은 일이네. 지우가 웃으며 말합니다. 너무 빨리 가셨어요. 어머니, 아직 생긴 건 아니고요. 이제 경도랑 합심해서 만들 거예요. 얼굴이 빨개지는 경도입니다. 야, 그런 말을 무슨 여기서 하고 있어. 할 때랑 안 할 때를 구분해야 하지 않을까? 엄마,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려. 남숙이 경도의 등을 때리며 말하죠. 이놈아, 곧 결혼할 사이에 애 생기면 너무 좋은 일이지. 지우가 무슨 막말을 했어?
왜 애한테 소리를 지르긴 질러? 억울하다는 표정을 짓는 경도입니다. 엄마는 누구 엄마야? 지우 엄마야? 왜 맨날 지우 편만 드는 거야? 뭐 어쨌든 지우랑 같이 열심히 노력해볼 거니까 손주 태어나면 이뻐해줄 준비나 해요. 남숙이 싱긋 웃어 보입니다. 그건 그렇고 식준비는 잘 돼가니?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 경도 너는 살도 좀 빼고. 지우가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네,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어머니, 경도랑 제가 예쁘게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아도 조금 있다가 가구 보러 가려고요. 어? 어머니도 같이 가실래요? 남숙이 손을 흔들죠. 내가 거길 왜 따라가? 너희 입맛대로 좋은 거 골라잡아 살아야지. 그리고 그런 거부터가 신혼살이 시작인데 내가 껴서 되겠니? 너희 둘이 꽁냥대면서 돌아다녀야 맛이지. 경도와 지우가 미소 지으며 서로를 바라봅니다. 지우가 남숙에게 걸어가 뒤에서 껴안으며 말하죠. 어머니, 경도 저한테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가 이경도 진짜 잘 데리고 살게요. 이경도 손에 물은 묻히겠지만 절대 울리지 않겠습니다. 남숙과 한수가 깔깔 웃습니다. 한수가 경도를 바라보며 말하죠. 네 미래가 왠지 내가 될 것 같다? 그냥 공주님이다 생각하고 잘 모시고 살아야겠는데? 경도가 웃으며 고개를 흔듭니다. 벌써 시작이야, 아빠. 더 큰일 나게 생겼어. 남숙과 지우가 두 남자를 바라봅니다. 남숙이 소리치죠. 그래서 나랑 산다고 싫었어? 싫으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도망가든지. 지우가 남숙에게 붙으며 말하죠. 그래, 도망가든지. 그런 두 사람을 보며 미소와 함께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 경도와 한수의 모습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너무 아름다웠던 결말이 눈에 아른거려 결말 이후의 상황에 대해 짧게 상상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이후 상황들이 그려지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